저번 시간에 이제 num two num to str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린다고 하고, 예, 마쳤는데, num to str이 뭐냐 라고 하시면은 이제 많은 이제 함수들이 나올 거예요. 점점 이제 하나하나 함수를 알아가는데 다 기억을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 이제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도움말 검색이라고 있는 칸이 있죠. 매트랩 상단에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 이따가 num to str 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function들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네, num to str을 보시면, 자, 여기 convert number to string, 즉 숫자를 문자로 바꿔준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밑에 syntax 보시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문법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 아래 예제도 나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사용할 예제는 네, 이게 되겠네요. 예. 자, 보시면 여기다가 음, a는 이, 사, 사 점 구군요. 사 점 구 치고 b는 num to str a 라고 하시면 이게 현재는 숫자로 보이지만 문자인 숫자인 겁니다. 예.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변환을 해줄 수 있다. 이런 것이 나중에 어떻게 쓰, 언제 저는 많이 사용해 봤냐면 이제 매트랩으로 지유아이를 만들 수 있는데 이 graphic user interface를 이제 만들 때 이 거기에서는 이제 문자가 대부분 많이 써요. 그래서 이 숫자들을 문자로 바꿔주거나 계산을 하려면 또 문자를 숫자로 바꿔주거나 이런 경우에 예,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 또 밑에 보시면 B가 지금 문자로 들어가 있는 거죠. 이에서 십까지 치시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원래는 이게 만약에 수, 숫자였으면 뭐 인덱스를 초과했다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초과했다, 인덱스가 행렬처럼 초과했다, 이게 에러, 에러가 나야 되는데 얘는 안 나와요. 그리고 B에서 십일에서 end 끝까지 사 점 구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현재 어, 어, B에 어 일부터 십까지 B에 일, B에 B에 이, 그래서 B에 십일 하시면 이 문자가 어 이렇게 어떤 얘가 지금 포함한 공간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쪼개져 있을 텐데, 여기 나중에 뭐 비트 단위로 바이트가 이렇게 묶여서 들어갈 텐데, 이 경우 이 문자를, 아, 숫자를 문자로 바뀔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얘가 B가 이게 열 개의 칸을 잡고 있다는 거죠. 일부터 십까지 하나의 문자가 들어갈 때. 예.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인데, 예. 나머지는 비어 있으니까, 예. 이렇게 지금 매트랩에서는 숫자를 문자로 바꿔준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이거를 이제 도움말에 이 상단에 이런 치는 것들은 앞으로 자주 사용하실 거예요. 왜냐면 여기다가 아 내가 미분을 하고 싶은데 아니면 뭐 적분을 하고 싶은데 이러면 적분 integral integral 치시면 적분을 할 수 있는 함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나와 있고요. 이제 이런 것들을 찾아서 쓰실 때 여기 위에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예, 여기가 이제 아까 님 아까는 num to str이었는데 int to str이에요. 요게 지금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 버전에 int int to str a 어, 있네요. 예. 그래서 요게 두 개의 열 간격을 가지고 뛴다. 여기는 예, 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int to str이니까 아까 저희가 사 점 구를 여기다 썼었는데 a에다가 사 점 구는 이제 소수점이 있는 네, double이나 float형이, float형이죠. 이거를 이제 int로 바꿨으니까 예, 오가 된 겁니다. 어, 요거를 다시 이렇게. 오케이, 다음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를 넣은 경우에요. 매틀랩, 아니 잠깐만요. 씨엘씨 한번 하시고 clear 한번. A는 matlab is easy, very easy, 매우 쉬워요. 네. 이렇게 쓰고 B는 또 str find라는 게 있어요. 딱 봐도 느낌 아죠? A한테서 어떤 문자열을 찾겠구나. 네. 이러면 B는 이 A를 갖고 있는 애들을 찾는 겁니다. 일, 여기서 보시면 열한 번째하고 이십이 번째 있어요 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 번째 있고요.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 번째 있어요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굉장히 인풋을 알고 있고 아웃풋이 뭔지만 필요한 게, 아웃풋이 저희가 만약에 이게 필요해요. 여기가 여기 위치가 이거를 금방 함수, 간단한 함수로 찾아낼 수 있다는 매트랩 매우 좋은 기능이죠. 쓰는 이유기도 하고요. 편리, 매우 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자, 여기서 이 다음에 보시면 셀 배열과 구조체입니다. C 언어를 해보신 분들은 구조체에 대해서도 이제 이해가 가실 텐데, 이 이야기 뭐냐면 셀 안에 셀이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이렇게 구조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매트랩에서는 자, 여기 보시면 셀 배열이 셀을 이렇게 갖고 있는 셀이 그 셀 안에 또 셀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 셀은 뭐 여기서 보시면 이 바이 이 셀 배열인데 그 안에 또 셀이 있어서 안에는 문자도 들어가고 숫자도 들어가고 또 행렬도 들어가고 이렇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셀 배열 어떻게 만드냐 하시면 중괄호를 사용하게 되는데, 음, 십이 들어가고요. 문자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행 나눠주고요. 이, 오 배열도 들어가고요. 일, 오, 팔, 삼. 그 다음에 여기 중괄호 닫아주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하나는 십이가 들어가고요. 하나는 이제 문자 열이 들어가 있고요. 하나는 일 바이 삼에 그리고 이 바이 이가 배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C array를 작업 공간에 있는 를 더블 클릭 해주시면은 이 이 바이 이 셀에 대한 셀 배열이 나오게 됩니다. 또 안에 이거 누르시면은 보시면 여기 이 행의 일 열인 애를 클릭하시면은 이 일 행 삼 열이라는 array 배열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이야기고, 예전에 어 아닙니다. 그리고 어, 명창에 이제 cell plot을 치면은 plot, 이제 저희는 이제 눈으로 좀 가시적으로 잘 보고 싶다 하시면 array 하시면 그냥 figure가 하나 뜨죠. 여기에는 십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여섯 개 칸으로 된 네, 문자 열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 행 삼 열이네가 들어가 있고, 보시면 이 일 행 삼 열이네가 들어가 있고 하나는 이 행 이 열 이네가 들어가 있다. 예, 이걸 가시적으로 보여줍니다. 예, cell plot이라는 애고, plot이라는 애는 나중에 나올 텐데, plot은 이제 그래프를 출력할 때, 예, 아니면 이미지를 출력하거나 할 때 이제 그래프라는 어, 그림, 어, 요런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다음 cell indexing은 아까랑 똑같아요. 이제 배열에서 아까 indexing 했잖아요. 셀도 indexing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C array 방식이 일 번 하시면 첫 번째 거 갖고 오고, C array 이 번 하면 이 여기는 그거죠. 여기는 이 행 이 열이다 보니까 아까 제가 이 저번 수업에 이제 이 순서가 있다고 했잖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이, 삼, 사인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array 삼 번. 이제 여기 맞네요. 여기에 십에 일, 이, 삼, 사. 네. 이렇게. 예. 그래서 불러올 때 이 셀 배열도 indexing을 할 수 있다. 셀 배열 된 것도. 예. 그 안에 있는 것도 주세요. C array 어, 삼 번에 일 번. 아, 어, 잠깐만요. 그러면 여기서 중괄호 일 번. 만약에 이 아까 C array에 세 번째 있던 게 이 문자 열이었어요. 이 문자 열 안에 있는 애를 또 갖고 싶어요. 그러면은 앞에는 중괄호로 하시고 뒤에는 이제 소괄호 하시면 그 안에 있는 애 접근, 세 번째 있는 접근한 거에 거기서 첫 번째 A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요거는 이제 아까 다 했던 예제들이고요. 한번 잠깐만요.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제를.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셀 내용 참조하는 거, 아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 두 번째 있는 것에 세 번째 있는 애 갖고 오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갖고 온 거죠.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다 라는 거죠. 참조할 수 있다. 또 이 참조라는 얘기는 아마 포인터 참조? 아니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예, 참조로 호출 이런 내용인데, 현재는 그냥 매틀랩에서 어, 불러 들어온다 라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조체. 구조체는 어, 여기 나와 있듯이 이러한 정의를 갖고 있는데, 자, 실제로 하면서 저희가 이해를 해봅시다. 구조체를 만들 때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냐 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다가 예제로 car 그리고 모델은 케이에이 백일이다. 그리고 아 이거는 다 clear한 다음에 씨엘씨 하고, 네. car의 모델은 케이에이 백일 쓰고, 어, car의 year는 이천십일 년, 그리고 car의 plate, plate는 케이에스 팔팔이사. 케이에스 한국 규격, 규격을 말하는 거네요. 예. 이렇게 나오면은 아래 car라는 애 안에 애한테 이렇게 안에 세부적인 것들이 달려요. 요렇게, 예. 하나씩 가져오게 되죠. 이런 개념은 어, 매틀랩뿐만 아니라 이제 뭐 C 언어, C 플러스 플러스, 파이썬에서도 많이 사용돼요. 보통 이제 클래스 갖고 올 때 점이나 이제 어떤 뭐 포인터를 갖고 올 때 다르겠지만, 예, 화살표나, 예. 그리고 파이썬에서는 점, 뭐 모듈을 갖고 온다던가, 예, 그럴 때 사용되는데, 이제 매틀랩에서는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 즉 위에 아까 그림처럼 이 car라는 거 아래 모델, year, plate 라는 애들을 이제 만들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음, 뭐 setField를 해서 보시면 보시면 한 방에 이제 쓴 거죠. 이거를 이 struct이라는 게 struct가 이제 구조체를 얘기하는 건데, 제가 점을 안 찍고 여기 보시면 하나의 키, 그다음 value, key, value, key, value를 작성을 해서 넣은 겁니다. 그래서 이 바로 car의 이 구조체에 접근을 해서 그 안에 있는 애도 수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 이 디아이에스피는 디스플레이의 약자예요. display car 해주면 이제 보여주는 거죠. 예. 그 다음이 이제 이 car도 라는 구조체도 굉장히 복잡하게 이렇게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다. 예. 구조체 배열 의미고, 한번 시간 관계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세미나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